안녕하세요. 대충하는 영화 리뷰, 저는 서삐삐입니다. 여러분 너무 오래 기다리셨죠? 드디어 미드소마 마지막 영상입니다. 이번 영상은 저번 미드소마 영상에서 다루지 못했던 미드소마의 여러 가지 내용들을 이야기해본 영상입니다. 이 영상도 끝까지 꼭 함께 해주시고 댓글로 여러분들의 여러 가지 생각과 의견을 나눠주세요. 곧 다가오는 시월에 미드소마 감독판이 국내에 개봉을 한다고 합니다.
This weekend, summer never ends.
와! 그래서 영화를 보시고 이번 영상을 보는 걸 더 추천드릴게요.
Experience Midsommar, Ari Aster's unrated director's cut.
그만큼 이번 영상도 역시 영화에 대한 스포일러가 정말 가득가득한 리뷰라는 것을 미리 말씀드립니다. 그럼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 영화 미드소마 해석 영상에서 다루지 못했던 이야기들을 바로 시작해볼게요.
Featuring new footage in select theaters this weekend.
대니 가족의 죽음에 펠레나 호르가 마을 사람들이 어느 정도 개입한 것이 아니냐라는 의견과 아니다, 그것은 대니의 운명이었고 가족의 죽음 후 대니가 호르가 마을에 가게 된 것은 그저 우연이었다라고 보는 의견이 서로 팽팽한데요. 전자의 의견을 먼저 한번 볼게요. 대니의 동생 테리가 보낸 메일을 보면 I can't anymore. Anything's black. 난 더 이상 아무것도 할 수 없어. 모든 게 블랙이야 라고 해요. 이 블랙이라는 단어를 영화 중반부쯤 갔을 때 또 들을 수가 있습니다. 꽃기둥 메이폴 주변에서 메이퀸 선발의식을 할 때 한 호르가 주민이 스웨덴어로 이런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The Black One, 검은 자가 호르가의 젊은이들을 유혹하여 춤을 추게 하였다. 우리는 그 검은 자를 무시하고 넘어질 때까지 춤을 추다가 살아남은 그 마지막 사람이 왕자, 즉 메이퀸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죠. 이 블랙이라는 단어는 영화 속에서 죽음, 사신 이런 의미로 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이 때문에 펠레나 호르가 마을 사람들이 대니 가족의 죽음에 어느 정도 연관이 되어 있다라는 의견이 나오고 있어요. 직접적으로 죽이지는 않았겠지만 테리가 어느 정도 그쪽에 영향을 받지 않았을까 하고 보는 시각이 있습니다. 그럼 후자의 이야기도 한번 들어봐야겠죠. 일단 영화 초반부에 나오던 플롯 전체를 보여주는 이 그림 기억하시죠? 이 그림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봐야 하고 영화의 전반적인 내용을 다 담고 있습니다. 첫 번째 그림에서는 해골, 즉 사신이 직접 대니와 가족에 연결된 고리를 끊어내요. 그리고 두 번째 그림에서부터 펠레가 등장을 하는데 첫 번째 그림에서는 펠레가 보이질 않았어요.
펠레는 나무 위에서 데니와 크리스티안의 상황을 관망하는 그런 느낌으로 두 사람을 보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펠레가 데니 가족의 죽음까지는 연관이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리 에스터 감독이 운명론자이기 때문에 영화도 어느 정도 운명론적인 그런 관점을 띠고 있을 것이고, 데니 가족의 죽음은 데니의 운명이었으며 데니가 호르가 마을에 가게 된 것도 그저 우연이었고 메이퀸이 될 운명이 된 것이다 라는 주장도 있습니다. 뭐 저는 두 가지 이야기 다 괜찮은 해석인 것 같아요. 일단 블랙이라는 단어를 아리 에스터 감독이 그냥 쓰지는 않았을 것 같고, 또 영화 시작 전에 나오는 이 그림이 영화의 모든 스토리를 축약해서 보여줬잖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두 개를 다 노리고 쓴 것은 아닐까. 관객들이 자신의 영화에 대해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는 걸 즐기고 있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혹시 영화를 재관람할 생각이 있으시다면 한 번은 전자의 관점으로 봐보시고 또 한 번은 후자의 관점으로 보시면 정말 영화의 흐름이나 관점이 묘하게 바뀌는구나 하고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펠레라는 인물에 대한 다양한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펠레의 이름의 유래는 가톨릭 성인인 베드로의 약칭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제자인 열두 사도 중에서 첫 번째 사도이자 최초의 교황이 되는 성인이며 가톨릭 신약 성경에서는 비중이 큰 인물인데요. 아리 에스터 감독은 펠레 캐릭터에 베드로의 이름을 붙여주어 펠레는 분명 호르가 마을에서 존경과 추앙을 받는 인물이 될 것이라는 걸 미리 암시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베드로에 대해 좀 더 얘기를 해보자면, 베드로는 예수님에게 모든 사람이 주님을 버릴지언정 전 무슨 일이 있어도 끝까지 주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라는 약속을 합니다. 그런 베드로에게 예수님은 베드로야, 넌 첫 닭이 울기 전 나를 세 번이나 부정할 것이다 라고 예언을 해요. 베드로는 그 예언대로 예수님을 세 번 배신하게 됩니다. 이렇듯 펠레도 세 명의 친구들을 호르가 마을에 초대하려고 했었고 그들을 제물로 바칠 생각을 하고 있었다는 걸 보면 예수님을 세 번 부정했던 베드로, 세 명의 친구를 배신한 펠레, 펠레라는 인물은 이름에서도 많은 걸 내포하고 있었습니다. 펠레는 해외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에서도 펠레가 데니를 좋아한다라고 보는 관점이 좀 있었어요. 영화 초반부 데니가 스웨덴에 함께 가게 되었다며 크리스티안의 친구들을 만나러 올 때 펠레가 데니를 보는 눈빛은 데니를 뚫어져라 쳐다보면서 묘한 눈빛을 보내더라고요. 펠레는 데니에게 데니, 네가 함께 가서 정말 기뻐 라는 말을 하는데 전 순간 펠레가 진짜 데니를 좋아하나? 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한번 그런 생각이 드니까 계속 그런 관점으로 보이더라고요.
펠레가 대니의 생일 선물로 자신이 직접 그린 그림을 주면서 우리 둘만의 비밀이야, 크리스티안에게는 말하지 마 라는 대사나 대니, 너 크리스티안이 의지가 되니? 이런 대사와 톤이 펠레가 크리스티안의 자리를 탐내는 듯해 보였어요. 방금 이 대사에서는 중의적인 의미를 갖고 있는데요. 대니, 너 크리스티안이 의지가 돼? 크리스티안이 널 잡아주는 것처럼 느껴져? 라는 대사는 먼저 말 그대로 너의 남자친구가 의지가 되냐? 라는 의미로 물으면서 크리스티안의 자리, 즉 대니의 옆자리를 원하는 것처럼 보이죠. 또 다른 의미는 기독교도를 의미하는 크리스찬과 비슷한 크리스티안을 굳이 언급한 것을 보면 네가 믿는 그곳이 의지가 되니? 우리 호르가 마을이 너에게 더 큰 의지가 될 거야 라는 의미로도 보입니다. 즉 대니에게 우리 집단이 네가 믿는 그곳보다 더 의지가 될 것이다. 우리와 함께하자 라는 식으로 대니를 회유하는 것처럼 볼 수도 있겠습니다. 다시 대니에 대한 펠레 감정을 좀 더 이야기를 해볼게요. 잉마르도 역시 잠깐 데이트만 했던 코니에게 난 코니와 사귀는 줄 알았어 라는 뉘앙스의 말을 했듯이 이성적인 관계를 맺었거나 이성적인 관심, 감정을 가졌던 외부인을 초청하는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어서 펠레는 분명 대니에게 이성적인 관심이 있다라고 전 보았어요. 심지어 영화에서는 나오지 않았지만 유출된 미드소마 대본에서 펠레가 대니의 생일을 알게 되고 그 후 호르가 마을에 꼭 가자고 권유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영화 초반부 펠레가 대니에게 호르가 마을 사진을 보여주다가 우린 점성술도 굉장히 좋아해 라는 이야기를 덧붙입니다. 그러자 대니가 너 무슨 별자리야? 하고 먼저 물어봐요. 펠레는 난 황소자리야, 넌? 하고 되묻자 대니는 난 게자리라고 대답하는 장면이 대본에 있습니다. 이때 펠레는 대니의 생일을 물어보게 되는데요. 펠레는 그 대화를 통해 대니의 생일을 알게 돼요. 대니의 생일을 들은 펠레는 네가 우리 마을 축제에 오면 정말 좋아할 것 같아 라고 이야기를 꺼내게 됩니다. 이걸 보면 펠레는 대니에게 어느 정도 감정이 있는 것처럼 보이죠. 게다가 이 둘은 점성학적으로도 완벽한 한 쌍이라고 합니다. 해외 사이트의 이야기를 보면 점성학으로도 이 둘의 캐릭터를 미리 알 수 있었다라고 하는데요. 황소자리는 물질적인 가치를 통해서 행복을 추구하려는 성향이 있어서 펠레가 마을에서 추앙받는 인물이 되려는 것을 보면 어느 정도 맞는 이야기인 것 같아요. 또 대니는 게자리로 감수성이 깊어서 정을 잘 주다가도 상대가 기대한 만큼의 애정을 표현해주지 않으면 감정이 많이 다친다고 해요.
대니가 크리스티안의 무관심으로 점점 마음이 닫혀진 것을 보면 해외에서는 어느 정도 아리 에스터 감독이 점성술까지 참고한 것 같다라는 이야기도 있었습니다. 영화 속 시브와 크리스티안의 대화에서도 넌 마야와 점성적으로 완벽한 짝이다. 그렇기에 너만 마음이 있다면 맺어질 수 있단다 라고 말했듯이 대니와 펠레도 점성술로 봤을 때 정말 완벽한 한 쌍이라고 해요. 펠레는 자신의 친구 세 명에 비해 유독 친구의 연인인 대니에게만 직접적인 행동을 취합니다. 전 영화 내내 크리스티안이 회피형 인물이라면 펠레는 호르가 마을에서 일어난 일들을 미리 다 알면서도 모른 척하는 방관자형 인물이라고 느껴졌는데요. 펠레는 친구들의 질문에 미묘한 웃음을 지으면서 대답을 애매하게 하고 심지어 마크가 조상님들의 재가 뿌려진 나무에 오줌을 쌌을 때에도 펠레는 뭔가 강력한 조치를 취하지 않았어요. 또 크리스티안이 마야의 사랑의 주문이 담긴 주스와 파이를 먹을 때에도, 크리스티안이 환각 성분이 든 차를 마실 때에도 펠레는 곁눈질로 크리스티안을 살펴보기만 하는 느낌이었어요. 솔직히 펠레는 다 알고 있는데도 일부러 친구들에게 다그치지도 않고 그렇다고 말리지도 않는 애매한 태도를 취하는 것 같아 보였습니다. 펠레는 친구들이 어떤 행동을 할 때마다 시선을 정직하게 그 상대를 올곧게 보는 것이 아니라 약간 살펴보듯이 곁눈질 비슷하게 보더라고요. 펠레가 이 그림처럼 나무 위에서 데니와 크리스티안 그 두 사람의 관계를 관망하듯 보는 것처럼 분명 펠레는 이 모든 걸 다 알고 있었던 인물이지만 친구들의 일에는 절대 직접적인 행동을 취하지 않았어요. 그러나 그런 펠레가 데니에게는 조금 달랐는데요. 펠레는 호르가 마을을 떠나려고 했던 데니를 붙잡습니다. 이때 펠레와 데니의 대화 장면에서 펠레의 의도가 엿보였는데요. 펠레는 단순한 이성적인 관심을 넘어 데니를 호르가 마을에 정착시키려고 하는 마음도 분명 있구나 하는 의도가 보였던 장면이었습니다. 즉, 데니와 친구들로 인해 자신은 호르가 마을에서 인정받을 수 있게 될 테니 펠레는 호르가 마을을 떠나려고 하는 데니를 가지 못하게 계속 붙잡아 두려고 했을 겁니다. 영화 속에서 펠레는 순례자 중에서도 재물과 메이킹까지 데리고 온 인물이 되는데요. 펠레는 이 공을 인정받아 월계관을 쓰고 마을 주민들에게 감사의 인사와 축하의 박수를 받으며 공동체의 영웅으로 추앙받게 됩니다.
이 역시 펠레의 옷을 보면 룬문자 페우가 새겨져 있죠. 페우는 부, 돈, 번영에 관련된 룬인데 펠레에게는 특별히 번영의 의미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펠레는 부와 명예를 누리게 될 것이다. 즉 재물과 메이킨을 데리고 온 펠레는 이 마을에서 그 공을 인정받는 인물이 될 것이고 그에 맞는 대우를 받는 인물이 될 것이다 라는 걸 룬문자를 통해서 미리 보여주고 있었어요. 그리고 펠레는 데니가 메이킨이 되자 입을 맞춥니다. 데니가 메이킨이 돼서 기쁜 것도 있었겠지만 내가 데리고 온 이 외부인이 메이퀸으로 탄생되었다라는 감정도 있었던 입맞춤이었겠죠. 결국 펠레는 데니를 좋아하는 마음 반, 자신의 의도를 위해 호르가 마을 축제에 계속 잡아두려는 마음 반이었을 것입니다. 방금 제가 데니가 그냥 메이킨이 되었다가 아닌 데니는 메이킨으로 탄생되었다라는 표현을 썼는데요. 이 그림을 다시 한번 보면 데니와 가족들이 어떤 호수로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아버지 다리 사이를 지나고 있고 엄마의 배, 자궁 쪽을 감싸던 이 호수가 데니와 테리의 배꼽으로 연결이 되는데 이게 마치 탯줄과도 같아 보입니다. 그리고 이 해골, 사신이 이 호수를 끊어버리는 것으로 두 가지를 알 수 있는데요. 먼저 데니와 데니 가족들과의 연결고리가 끊어졌다. 이것은 데니 가족의 죽음을 뜻합니다. 두 번째는 해골이 이 호수를 끊어버리는 모습이 탯줄을 자르는 모습과도 비슷해서 데니가 호르가 마을이라는 새로운 공동체에서 다시 태어난다 라는 그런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 또 데니와 친구들이 호르가 마을에 도착했을 때가 데니의 생일쯤이었죠. 아리 에스터 감독이 미드소마의 축제일과 데니의 생일을 비슷한 시기에 둔 것을 보면 데니가 호르가 마을의 주민으로 새롭게 태어난다라는 의미를 어느 정도 생각하고 쓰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붉은 호수를 탯줄로 보시는 분들이 좀 있었는데요. 누임 하일기라는 분께서도 이와 비슷한 관점으로 보셨다고 직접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누임 하일기라는 분께서는 데니를 태아, 가족들을 산모로 생각을 해서 가족들이 주는 안정감, 정신건강 등을 해골이 잘라내어서 데니가 정상적으로 정신적인 독립을 하지 못한 상태였고 미숙한 채로 단절을 겪었다라고 보셨다고 멋진 해석이 담긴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그리고 영화 속에서 대니가 버섯차나 호르가에서 주던 노란 음료를 마신 후에 손이나 발에서 풀이 돋아나는 것처럼 보이는 장면이 있었죠. 또 대니가 메이퀸이 되고 나서 대니의 주변에 꽃과 나무들이 움직이고 대니가 의자에 나뭇잎들을 만졌을 때 나뭇잎들은 마치 대니를 감싸는 듯이 움직였고 대니가 쓴 화관의 꽃들이 마치 숨쉬듯이 커졌다 작아졌다 하는 장면들도 있었어요. 이러한 장면은 대니와 친구들이 마신 환각제, 마약을 정말 실감나게 표현했다는 평을 받는 동시에 대니가 호르가 마을의 자연과 물아일체되었고 이것은 결국 대니가 호르가 마을과 하나가 되었다는 의미로도 볼 수 있습니다. 영화 속에 나왔던 음식들과 식사 장면들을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미드소마 영화를 위해 많은 푸드 스타일리스트와 전문 요리사들이 고용이 되어서 영화 속에 나오던 음식들을 연출하고 만들었다고 합니다. 대부분 영화 속의 음식들은 스웨덴 전통의 요리들을 이용한 음식들이라고 하는데요. 영화 속의 분위기와 호르가 마을의 상황을 고려해서 자연주의적인 음식으로 연출을 했대요. 예를 들어 호르가 마을 안에는 농장이 있기 때문에 고기나 계란 등을 이용한 음식이나 호르가 마을은 주로 농사를 지으니 주 음식의 재료로 채소를 이용한 음식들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또 스웨덴 사람들은 주로 해산물들을 즐겨 먹기 때문에 해산물을 이용한 요리들도 만들었대요. 그리고 영화의 분위기를 더욱 살리기 위해 과일, 꽃, 식물, 풀들을 이용해서 플레이팅을 했다고 합니다. 영화 속의 요리들은 스웨덴의 관습이나 문화 또한 반영했다고 하는데요. 대니와 친구들이 마을 사람들과 처음으로 식사를 하는 장면은 호르가 마을 사람들이 외부인들에게 우리들의 관습을 당신들과 공유하려고 합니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대요. 그리고 동시에 호르가 마을 사람들의 삶에 찾아온 외부인을 환영하는 방법으로도 쓰였다고 합니다. 아리 에스터 감독은 이러한 의미를 가진 장면을 룬문자 옷살란의 모양을 한 식탁과 함께 연출을 했는데요. 그 장면은 호르가 마을 사람들이 자신의 전통을 후손들에게 계승하고 자신들의 관습을 외부인들과 공유하려고 했던 호르가 마을 사람들의 의도와 아리 에스터 감독의 의도를 미리 알 수 있었던 장면이었습니다. 또 실제로 북유럽의 요리가 주로 빵이나 구운 요리들을 많이 만들어 먹는데요. 그래서 영화 속 마여가 준비한 파이는 그 나라의 특색을 최대한 비슷하게 가져와서 염소고기를 넣는 파이로 연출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데니가 메이퀸으로 등극하고 난 후에 만찬 장면에서도 스웨덴의 문화를 찾아볼 수가 있었는데요. 데니에게 호르가 마을 사람들이 행운을 가져다 준다고 삭힌 청어를 통째로 삼키라고 종용하는 장면이 있었어요. 절인 청어 요리는 스웨덴을 대표하는 메인 요리인데 스웨덴 사람들은 절인 청어 요리가 함께 준비되어 있지 않으면 지금 차려진 이 만찬이 완벽하게 잘 차려진 만찬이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한대요. 그만큼 절인 청어 요리는 스웨덴 음식을 대표하는 요리이자 그들의 전통이고 문화인 음식이라고 합니다. 또 만찬이 진행되는 음식들의 비주얼 때문에 관객들이 저거 뭐야 하고 눈을 좀 의심하게 만든 음식들이 좀 있었는데요. 이상해 보이는 그 요리의 비주얼 때문에 관객들은 혹시 호르가 마을 사람들 식인까지 하는 거 아니냐라고 의심을 품기도 했었습니다. 데니와 크리스티안이 환각성 차를 마신 후에 음식들을 바라봐서 마치 그 음식들이 숨쉬는 것 같기도 하고 움직이는 것 같기도 하고 해서 굉장히 이상해 보였는데요. 이 부분도 일부러 음식들을 더 비현실적이고 기괴해 보이게 연출했다고 합니다. 약간 이상해 보이기는 하지만 실제로는 굉장히 정교하게 만든 음식이라고 해요. 염소 두 마리를 붙여서 머리가 두 개인 생물처럼 보이게 만들었고 심지어 작은 사람이 누워있는 것처럼 보이게 또 연출을 했다고 해요. 이름도 호르가맨 케이크인 걸 보면 백 퍼센트 노리고 만든 것 같죠. 그리고 가재를 이용해 탑을 만들거나 생선의 머리나 돼지의 다리를 쟁반에 둘러싸서 연출을 하기도 했고 구운 칠면조를 반으로 뚝 잘라서 절반만 식탁에 올려놓기도 했었대요. 이 장면을 연출한 요리사들과 푸드 스타일리스트들은 어, 자기들도 그때 진짜 이상한 것들만 만들었다고 인터뷰를 했더라고요. 그러나 그들의 노력으로 인해 미드소마의 분위기와 딱 어울리고 분위기를 살리는 그런 특별한 음식이지 않나 싶네요. 호르가 마을 어르신 중 한 명이 잉마르, 넌 외부인도 데리고 와주고 너의 목숨과 육신까지 바쳐주다니 참으로 고맙구나 라는 뉘앙스의 말을 합니다. 잉마르의 이름은 게르만 신화에 나오는 대지와 풍요의 신 잉그에서 가져왔는데요. 룬문자 잉과즈 또한 잉그신에서 따왔습니다. 잉그신은 풍요, 다산, 생명력으로 여겨지기 때문에 영화 속에서 아홉 명을 바치는 마지막 의식에서 잉마르는 풍요를 기원하는 의미로 자신을 직접 바친 것으로 볼 수 있어요. 정말 영화 그대로 잉마르가 마지막 구인의 자원을 했을 수도 있지만 저는 잉마르의 자원이 과연 스스로의 의지였을까? 뭔가 이유가 있을 거라는 생각도 들었어요.
잉마르는 외부인 사이먼과 코니를 데리고 왔지만 두 친구는 호르가 마을에 전혀 동화되지 못했어요. 펠레와 비교를 좀 해보자면 펠레는 데니로 메이퀸을, 크리스티안으로 호르가 마을에 앞으로 태어날 아이에 대한 그런 큰 공을 세웠죠. 그러나 잉마르는 이 두 가지 일에 다 실패합니다. 미드소마 해석 영상 일 부에서 왜 크리스티안이 씨를 위한 매개체가 되었을까라는 부분에서 김토깽님께서 호르가 마을의 폐쇄성을 언급해 주셨어요. 호르가 마을은 유색인종인 조시와 사이먼에게는 직접적인 관심을 보이지 않습니다. 잉마르가 데리고 온 사이먼과 코니는 영국에서 왔지만 그들은 순수한 혈통보다는 혼혈로 보이죠. 데니와 크리스티안에 비해 사이먼과 코니는 어떻게 보면 호르가라는 공동체에서 제일 먼저 배제가 되는 그런 운명이지 않았을까요? 순수한 피로 대를 이어가려는 호르가 마을의 모습을 보면 사이먼과 코니는 당연히 이 마을에서 처음부터 혼혈이라는 이유로 배제가 되었을 겁니다. 역시나 굉장히 모순적이면서도 이중적인 호르가 마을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잉마르는 자신의 친구들이 마을에 합류하지 못한 그런 실패의 의미로 마지막 구인에 합류하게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했습니다. 그리고 미드소마 해석 영상 일 부에서 제가 구인에 자원한 마을 주민 중 한 명이 누군지 정확하게 못 봐서 그때 잉마르와 또 다른 마을 사람이라고 설명을 했었는데요. 재관람할 때 보니까 그 사람은 마크가 조상님들의 나무에 오줌을 싸자 바로 달려와서 화를 냈던 호르가 주민 울프였어요. 마크가 영화 내내 저 사람이 날 죽일 듯이 쳐다본다 라고 말했는데 아마 마크를 죽인 사람도 울프이지 않을까 싶어요. 아리 에스터 감독의 피셜로 울프는 마크의 가죽을 쓰고 조시의 머리까지 내리쳤다고 하는데요. 울프가 마지막 구인에 자원한 이유는 마크와 조시의 죽음에 자신이 어느 정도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외부인을 죽였다라는 죄를 씻기 위해서 자원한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럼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Yeah, and then I got the opportunity and I decided to do it.
미드소마에 대해 생각하고 있었던 의견이나 내 생각은 이렇다, 이런 이야기도 있더라 하는 부분들이 있다면 이 영상의 댓글에서 함께 이야기해보고 서로 이야기를 나누면 좋을 것 같아요.
Dude, she needs a therapist. You've been running out of this stupid relationship for like a year now. And don't forget about all the beautiful Swedish women you meet in gigs.
미드소마가 대사, 연출, 연기까지 다 의도된 장면들이 정말 많은 영화여서 같이 샅샅이 뒤져보고 함께 파헤쳐보면 정말 재밌을 것 같고요.
Okay, that's not her again. Seriously? What's that thing?
또 시월에 개봉할 미드소마 감독판을 보면 더 재밌는 요소들을 우리가 찾을 수 있지 않을까, 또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드네요. 미드소마의 마지막 영상이 드디어 끝났습니다.
I invited Annie to come to
이 마지막 영상은 제가 미드소마 해석 영상 일, 이 부 때 써놓은 이야기들이었는데 시간 관계상 넣지 못해서 빼놨던 이야기들과 저번 룸문자 그림 영상에서 더 말하고 싶었던 여러가지 이야기들을 함께 묶어서 이제서야 마무리를 하게 되었는데요. 미드소마 영상을 정말 재밌게 봐주셔서 정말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또 지금까지 함께 길고 오 부까지 이어진 미드소마 리뷰 영상을 봐주셨던 모든 분들께도 정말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더욱 열심히 해서 좋은 영상 더 많이 만들 테니 저의 성장을 함께 지켜봐 주시고 모두 함께 해주세요. 이 이후에는 계속해서 해왔던 매주 가이드 리뷰 영상과 다른 영화들의 리뷰들로 찾아뵙겠습니다. 또 김계민님께서 요청해주신 유전부터 현우님의 서스페리아 이천십구, 더블유에이치 민성님의 무드 인디고, 나린님의 월플라워까지 차례차례 또 영상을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 긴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또다시 만나요. 안녕!